해야지.
싫어. 갈래.
어디 갈래?
집으로. 싫어. 나만 갈 거야.
누가 웃었는데? 누가 웃지 않았어? 다시 일로 왔네? 아빠가 서아한테 뭐라 해서 기분이 안 좋았어?
응.
아빠랑 화해하는 거 어때?
싫어. 저기 혼자 저기 가 있어.
어디 혼자 가 있을까?
저기.
알았어, 아빠 간다. 이따가 마음 풀리면 알려줘. 알려줘.
만나보고 싶었어.
누구를?
아빠를.
그래, 서아 풀린 거 맞아? 기분이 나아졌어?
하지만 아직도 안 풀렸어.
어머, 어떻게 할까?
왜냐면 그네를 못해.
아, 그럼 그네 기다렸다 타고 갈까?
저거 탈래.
어느 거? 어, 비었다. 맞아. 그래서 그네 타자. 빨리 가야겠다, 빨리.
하지만 움직이니까 멈출 때까지 기다려야 돼.
어, 딱 잡으면 될 것 같아. 서아, 딱 아빠가 잡는 거 도와줄게.
좋아. 태워줘.
태워줄게.
태워줘.